<laughs> 너 얼굴 왜 이렇게 구겨졌어? 하트가드 줄게요. 오늘 또 구충날이어서. 안 줄 거야. 아, 그래, 먹어. 다 먹었어? 아이, 잘했어. 아이, 예뻐. 빵! 빵! 한 번 더 먹을까? 여기 뭐가 있죠? 여기 뭐가 있나? 빵! <laughs> 아이, 예뻐. 너 과자 사줄게. <laughs> 와, 진짜 잘 돼 있네요, 패키징이. 아이스팩이 하나, 두 개. 어머나. 이렇게 500g짜리 두 개를 샀어요. 냉장육이기 때문에 지금 소분을 해줘 버릴게요. 아? 보자, 보자. <laughs> 뭘 샀냐면요. 와일드 플래닛이라는 브랜드의 Wild Sardine, 그러니까 정어리를 샀어요. 이런 정어리 캔을 사실 때 잘 보셔야 되는 것은 in water라고 써있죠. 그리고 no salt added, 이렇게 두 가지를 봐주시면 물에 담겨서 나오고 소금이 따로 처리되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하셔야지 반려견에게 급여 가능해요. 일단 보면 이렇게 캔으로 나와 있어요. 따로 냉장고에다 넣어야 되나? 보자. 정어리 자체가 가지고 있는 오메가3가 꽤 많기 때문에 이걸 주는 동안은 오메가3 따로 급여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정어리 같은 이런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류는 비타민 D도 되게 많아요. 비타민 D 걱정하시는 분들도 오메가3나 이런 정어리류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Refrigerate after opening. 그러면은 이거 냉장 보관을 할 필요는 없고 캔푸드라서 따고 나서는 냉장 보관을 해야 된다고 써있네요. 근데 저는 따서는 바로 소분해가지고 냉동실에다 둘 거예요. <laughs> 이거를 어떨지 몰라서 일단 두 개를 사봤어요. 되게 가격이 쌌거든요. 얘가 얼마였지? 한 3,000원? 그랬던 것 같아요. 정확한 가격은 밑에 자막에다가 넣어둘게요. 그리고 이번에 milk thistle 샀거든요. 밀크씨슬? <laughs> 네, 얘는 캘리포니아 골드 건데 제가 얘를 산 이유가 뭘 봐야 되냐면 밀크씨슬 사실 때 일단은 amount per serving이라고 해서 175mg이라 써있죠. 내 강아지가 밀크시슬을 하루에 얼마만큼 먹어야 되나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걸 매일 먹이지 않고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만 하루에 급여량을 4번에 나눠서 줄 거예요. 그렇게 밀크티슬은 그렇게 나눠서 조금씩 조금씩 하루치 양을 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강아지의 밀크티슬 양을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립밤이에요. 이게 되게 싸거든요. 얘는 Ethically Traded 립밤이라고 해서 모든 재료들이 공정한 거래에 의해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뭐 얼마만큼인지는 모르겠지만 얘는 코코넛 민트예요. 그래서 써봐야 되겠다. 저는 원래 그냥 오리지널 코코넛을 썼었는데 너무 좋은 바닐라 향이 코코넛이랑 같이 섞여서 나서 코코넛에 바닐라면은 뭐 말할 거 없죠. 얘가 진짜 빨리 스며들어요. 저는 입술이 정말 정말 건조한데 얘는 정말 빨리 스며들거든요. 민트가 아주 살짝 들어가 있네요. 뭐 버츠비처럼 막 화하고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그리고 짜잔! 라일리즈 샀어요. 얘는 쫑아가 진짜 좋아하는 간식이라서 small bites라고 조금 더 작은 사이즈는 항상 품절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살 때가 됐는데 뭐 품절이 풀려있다 하면은 맛은 상관없이 그냥 일단 담아놔요. <laughs> 그리고 이번에 turmeric이랑 pepper 이렇게 이거 샀어요. 그러면 이번에 아이허브 박스는 끝인 것 같아요. 안녕! 고기를 소분해 줄게요. 5봉지면 될 것 같아요. 200g씩 소분을 해줄게요. 지금 1kg거든요. 풀을 먹어서 키운 소인데 홍두깨살로 샀어요. 이게 지방이 없다 그러더라고요. 지금 상태가 어떠냐면요. 되게 싱싱하죠? 얘네들은 유기농 고기라 그런지 대부분은 이제 이유식 하시는 분들이 쓰더라고요. 도로시 일단 하나 먹여볼게요. 요만한 거? 도로! 도로, come here! 남. 맛있겠지? 오, 홀딱 해버렸네. <laughs> 가, 이제. 얼마 정도 해야 되지? 200g. 이만큼이 딱 200g이에요.
Oh, God damn, you made me feel sweet. And if I'm losing my mind, would you lose yours with me? You made me wanna
요만큼이 남았거든요. 다 소분하고 도로시 줘버릴게요.
like water in the knowing I'm your man. So let's spend some time wasting it away.
이렇게 4개는 냉동실에다 넣어줄게요. 맛있죠? 엄마도 그거 먹으면 안 돼? 엄마 한 입만. 아유, 귀여워.
Our star signs don't match. Immigration issues, trying to prove I'm with you. I'm gonna miss you. Wait to see you go.